자, 그 다음에는 전세가율을 봐야 됩니다. 전세가율은 말 그대로 매매가가 10억이고 전세가가 7억이면 전세가율은 이렇게 70%거든요. 그래서 부산의 전세가율을 보면, 자, 부산의 전세가율은 이제 전체 평균 10년 평균을 보면 됩니다. 전세가율은 64.4%인데 현재 얼마냐면, 자, 59.3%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요. 부산은 매매가가 비싸거나 전세가가 싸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같은 가격대에 다른 지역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자, 해운대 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운대 자이. 해운대 자이 1차, 해운대 자이가 부산의 대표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호갱노노 기준으로 9억 6천인데 전세가 3억 3천입니다. 그래서 전세가율이 상당히 낮아요. 근데 경남의 대장 용지 더샵을 보면, 경남의 대장 용지 더샵을 보면 매매가가 해운대 자이보다 더 비쌉니다. 예. 근데 전세가 6억 3천이야. 그리고 이 옆에 용지 레이크 더샵 이거 보면 매매가가 해운대 자이보다 조금 싸. 8억 8천, 8억 7천 5백인데 전세가 5억 9천 5백이야. 그러면 매가는 해운대 자이나 뭐 경남의 대장, 창원 대장이나 비슷한데 전세가는 해운대는 3억대인 반면 여기 그 창원 같은 경우는 6억대단 말이죠. 예, 그러면 어디가 저평가예요? 전세가 자체가 해운대가 굉장히 싸다 이래 볼 수 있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제 지난 작년에 전망 때도 창원은 좋게 보지만 용지 더샵과 용지 아이파크는 지금 조금 대장이다 보니까 많이 간 것 같다. 조금 당연히 더 갈 거지만 부산이 천정을 뚫어주지 않는 이상은 얘는 좀 쉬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 부산의 천정이 뭐냐면 해운대 자이거든요. 해운대 자이가 11억, 12억을 가져야 얘들이 좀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혹은 뭐 다른 변수로 얘가 가버리면 해운대 자이가 싼 거기 때문에 곧바로 해운대 자이의 바람을 탈 수가 있어요. 네. 어쨌든 부산은 매매가가 고평가가 아니라 전세가가 저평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부산은 소득 대비 집값을 봤을 때는 저평가다. 주택 구매력 지수 보면 중간 정도다. 근데 금리가 높다 보니까 중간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저평가에, 이제는 완전한 저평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저평가에 가깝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급량을 봅시다. 수요와 공급 중에 공급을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공급은 여기 아실에서 이렇게 볼 수 있죠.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아실에서 보면, 자, 입주 물량 보겠습니다. 입주 물량을 보면, 자, 부산을 보면요. 자, 부산은 최근 한 10년 이래 보겠습니다. 부산이 2013년부터 요 2024년까지는요, 공급 물량이 많은 시기였습니다. 10년간 부산은 입주 물량이 많은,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였고, 앞으로의 3, 4년은 입주 물량이 작은 시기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과거부터 이제 부동산에 있었지만 최근에 들어와서 10년 이내에 부동산에 있었던 사람들은 요게 부산이 다른 시장이 흘러갈 거라는 거를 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축 입주 물량이 작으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요. 과거에 반도체 대란 때문에 신차 공급이 안 될 때 어떻게 되냐면 중고차 가격조차도 올랐습니다. 그러면 신축 아파트 공급이 안 되면 구축 아파트 가격으로 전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구축 아파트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 전에 또 뭐가 있냐면 신축 아파트 공급이 없으면요, 전세 매물이 줄어들고 전세 가격이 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규 아파트가 있어야지 거기에 임대 수요가 들어갈 건데 이제 전세 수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공급 물량과 전세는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단 말이죠. 그래서 전세 물량이 작아지면서 전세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1차적으로 높고요. 그러고 나면 나중에는 구축의 아파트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지는 데까지는 저는 약 한 1, 2년, 길게는 3년 정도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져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축 아파트 물량이 있죠. 이거는 뭐냐면 매물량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실에 들어와서 밑으로 내리면 매물 증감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전국을 찍고 시도를 찍고 부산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부산을 시군구별로 보고 싶다면 여기에 부산을 찍고 시군구로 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부산부터 보겠습니다. 전국에서 부산을 보면요. 자, 부산이 자, 일단 매매 물량을 보면요. 지금 역대급으로 좀 쌓여 있습니다. 이게 소폭 감소하는 듯 했으나, 소폭 요때 대폭 감소하는 듯 했으나 다시 또 조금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는 시장이 아직까지는 좀 냉랭한 상태구나. 일단 전체를 봤을 때, 구별, 입지별로, 동네별로 봤을 때 말고요. 전체로 봤을 때는. 근데 전세를 보면요. 자, 전세를 보면 전세가 상당히 작아요. 전세가 상당히 작다. 이게 전체로 보면 전세가 상당히 줄어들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부산은 입주 물량이 작은 게 2000, 여기 아까 봤을 때 입주 물량 여기 보면 부산 찍고, 자, 24년이 조금 많은 편이었고 23년까지가 물량이 좀 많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23년 되면서 약간 전세부터 자극을 시켰고 25년 되면 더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더 전세를 자극시키겠죠. 그래서 보면 자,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대표 아파트 보면요. 자, 해운대도 이제 지금 전세난 시작됐습니다. 아파트 이렇게 보면 해운대 자이 전세 9개밖에 없습니다. 해운대 자이가 지금 세대수가 1000세대가 넘는데 전세가 9개밖에 없다. 그 다음에 해운대 자이 2차 813세대 중에 전세가 14개 있다. 지금은 그 유동성장보다는 어쨌든 전세 수요에 의해서 움직임이 좀 클 거기 때문에 비싼 아파트보다는 한 9억 이내, 한 8억에서 9억대 아파트가 좀 표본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대연 혁신도시를 봐야 돼요. 그래서 대연 혁신도시를 보면 대연 혁신도시 자 2000세대가 넘는데 전세가 매매 120개, 전세 9개밖에 없다. 그리고 이거를 볼 때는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자, 단지수, 세대수 대비 5% 이내면 좋은 거, 5에서 10% 사이면 미지근한 거, 10% 이상이면 좀 안 좋은 겁니다. 예, 좀 차가운 겁니다. 근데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는 일단 매매도 5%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 괜찮은 상태로 오고 있다. 전세는 이미 씨가 말라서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을. 예. 그래서 이거를 또 차트로 보고 싶으면 리치고에 들어와서요. 자, 리치고에 들어와서 여기를 아파트를 찍어주면 돼요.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이렇게 찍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매물 시세 찍고, 여기 매물 차트 찍고, 그 다음에 매물량 흐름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매매 매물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고, 전세를 보고 싶으면 전세 매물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고, 월세를 찍으면 월세 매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자.